오늘 저녁에는 순대볶음 만들어 먹으려고요. 소스도 만들어 놔가지고 여기다 이제 들깨가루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야채도 준비를 다 해놨어요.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백순대.
라면.
애들은 밥 먹었어.
라면. 컵라면.
릴리야, 너 우유 좀 먹을래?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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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라면. 컵라면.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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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라면.
페페 없으니까 갑자기 대구리한 인기가 넘치는데.
커피 커피 라면이 제일 좋아, 라면이 제일 좋아.
인기남 되셨네요. 형부 인기남.
인기 많아졌네.
어디 갔다 학교는?
지금 방콕.
방콕인데 한참 기다려?
이 앞으로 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까 새벽에 간다는데?
왜 그렇게 늦게 떠?
이거 먹어. 근데 너무 더우니까 잘 먹고 놀아야 돼.
너무 더워. 땀 흘려 많이 많이.
그치? 더우니까 잘 먹고 놀아야 돼. 안 그러면은 쓰러져.
응? 뭐? 또 어떻게? 어? 점프 해볼까? 또 볼까?
원래는 3단계 먹거든? 2단계로 사왔어.
너무 매우면은 식도암 와.
그래도 마라탕 먹을 줄 아는 사람한테 2단계는 좀
초복.
그렇지.
근데 좀 색깔이 좀 너무 안 매운 느낌이 난다.
너무 좀 그렇지? 함께 먹으려고 칭따오 맥주도 사가지고 왔어요.
형부.
나부터 주는 거 아니었어?
아, 너부터, 형부터 줘. 아, 이거 술을 몰라요. 좀 기울여줘야지.
각도를 몰라 남편?
칭따오는 그런 게 아니야.
칭따오
한국의 그런 싸구려 라거하고는 다르지.
아세요?
이거 못 써요. 사람들이 왜 이제.
자 남편.
어, 맛이 다르네.
자, 선배.
응.
근데 우리 반에 새로운 남자 왔어 오늘.
그치?
어.
한국 친구잖아.
지우 나오고 나타파사 아직 안 왔어.
애들은 전복 미역국을 끓였고, 그다음에 사이드로 먹을 떡갈비 조금 구웠고, 이미선이 스웨덴에서 못 먹어봤을 알탕을 좀 끓였어요. 근데 거의 알이 너무 많아서 알을 500g 넣었어요. 보통 한 300g 정도 넣는데 맛있겠다.
엄마. 이거는 또 엄마 아니야? 김치.
<laughs>
난 이모티.
어? 저랑 릴리는 승민이 학교에 데려다주고 마트에서 장을 보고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
나는 찌야.
<laughs>
점프한다. 하나, 둘, 셋, 고!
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바 좀 하지 마, 니네 둘 다. 오바 좀. 자, 오이, 봐, 브라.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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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해야지. 킥, 킥,
엄마,
아저씨한테 말할 게 있대.
어휴. 와, 우리 릴리! 이놈의!
아빠가 안아줘야지, 이모부가.
우리 릴리가 안아달라고 하는데.
두 명을 안아줘야지.
릴리 안아달라고 해, 이모부한테. 건배 해버려.
릴리 간주세요.
안아주래, 안아줘.
안녕하세요.
안고 들어가야 돼.
내 거.
빨리 오래. 언니가 하나 줄 거야. 언닌 착하니까.
나머지 봐봐.
건배! 오늘 승민이는 학교에서 Rainforest Day 그런 걸 한다고 해서 이런 걸 입고 가고 있어요.
승민이는 멋진, 귀엽고 멋진 탐험가.
타자.
사람들이 나 춤나러 가는 줄 알고 왜 붙이시냐고 하는 거 아니야? 이쁘다 이렇게 하니까 스타일리시다.
무슨 스타일이신데?
막 이게 똥똥똥똥똥똥똥똥 똥똥 일어나세요.
응.
가족들이 빼놓고 하려고 하는 거야.
어?
가족들이 자기만 상관 안 하고 가는 거 아니야?
릴리, 이모가 금요일날 여행 갈 때 스타벅스에서 프라푸치노 사줄게. 알겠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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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졸려?
아니,
안 졸려?
아니,
삐졌어?
아니.
아니, 오일 좀 사야겠다.
이거 먹을래.
버터로 하지? 이거 마신다고 엄마 거야, 그거.
아, 버터로 하라고?
먹어?
이건 내 거. 건배.
갱배. 이거 먹어. 이것도.
너도 라떼 한 잔 드시려고요?
까와, 까봐.
응? 까봐?
응.
네가 까봐. 이모 것도 까주세요.
눌러도.
릴리는 너무 어려서 커피를 못 마셔요.
이모.
왜?
아니면 릴리 그거 우유를
릴리는 이거 먹어.
이거 먹을래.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이모. 야. 이모, 마마, 뭐야? 천재 엄마.
왜 이모도 이모칸 옐빠?
이모 도와주세요.
네, 알겠어요. 여기 있어요.
이거 뭐야?
먹이 뭐야? 이렇게 빨대를 꼽으면 되지요. 자, 이거 먹으면 되지요. 맛있지? 맛있어, 우유? 엄마는 커피나 마셔야겠지. 저희 백화점에 쇼핑 가려고요. 천천히 나가려고 했는데 <laughs> 네 집 딸이 지금 현관 앞에서 계속 나가려고 버티고 있어요.
장어를 이렇게 꺼내.
별로 못 갈 것 같은데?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기다려, 기다려. 엄마가 다 해결해. 어떡하게, 일로 가야지.
자세가 왜 이래, 얘.
우와, 오토바이 너무 많다.
어.
엄마, 이브라, 이거
어?
다음 것도. 아니, 저번 것도. 우리 옛날에 오던 데 아니지, 여기는. 우리 옛날에 다른 돈가스 집도 많이 갔잖아.
거기는 후지로.
어, 맞아, 맞아.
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다다다다다다.
Thank you. 응? Thank you. 아, 엄마 시럽 넣어야 되나 보다. 먹어볼게.
너무 쉬니까. 너무 쉬어?
아니, 근데 좀, 뭐,
근데 이렇게 시럽 주는 거면 진짜 과일을 짠 거야.
응. 어, 어.
베트남 오렌지가 겁나 시거든. 맥주를 마시자.
아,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치우고. 어, 미안. 맛있어? 너무 셔? 너무 셔?
Brown outside.
Thank you. 빌리야, 이거 뜨거우니까 만지지 마.
맛있겠지?
엄마가 식혀가지고 줄게요.
싫어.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Thank you. 소스가 안 나오네. 맛있겠지?
Demi-glaze sauce and rice.
엄마가 식혀가지고 줄게. 밥이랑.
노다.
그니까 후후 해가지고 줘야지. 기다려. 좀 뜨거우니까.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야,
뭐 찾는 중이야? 한번 찾아봐. 뭐 있는데?
야.
오, 진짜?
릴리 여기 들어갈 거야. 엄마가 내려줄게. 들어가.
오세요. 속이 안 좋으면 되지 않아?
응, 응.
아, 마셔, 릴리가.
귀여워. 조심조심. 엄마가 이거 가지고 있을게. 오케이.
먹어봐.
먹어봐, 릴리.
<laughs>
앉아서 마실래?
자, 흘리지 말고. 맛있어? <laughs>
Excuse me, you already booked for 70 minutes.
Yes.
Yeah.
아이팀,
응. 됐어, 신발? 응. 자.
아이팀, 아이팀,
Just one second.
아이팀.
자, 엄마가 이렇게 줘볼게.
찾아봐.
그거 안 먹는다는 거지?
우리가.
맛있어?
맛있어, 안 맛있어?
맛있어, 안 맛있어?
어때? 한번 엄마 먹어볼게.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헤이도.